근데 저희 아이가 지금 나이가 좀 많이 늦지 않았나요?
명문대 그 진학을 위한 사립학교가 있습니다. 아이가 그 진학을 하기 위한 그 목표 대학과 전공에 맞춰서 고3 내신 성적만 잘 준비해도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네.
네.
제가 캐노유 구독자거든요.
아, 네, 그러세요?
계속 영상만 보다가 오늘 상담이라니까 너무 설레어가지고 어제 잠을 못 잤어요.
네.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오셨는데 제가 정말 제대로 상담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서연이가 지금 고3이에요. 근데 제가 고2 때부터 해서 막 알아보기만 하다가 지금 고3 1학기 막바지 돼가지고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막바지 지금 수능과 그 수시와 정시를 이제 준비하려고 하다 보니까 답이 안 보이는 거죠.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은 우리나라하고 캐나다 입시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굉장히 많이 다릅니다. 최근에 한국 입시가 상대평가에서 조금 차츰적으로 절대평가로 좀 바뀐다는 얘기가 있죠. 고교 학점제로 바뀌거나 그다음에 자소서 같은 것도 폐지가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 자소서가 폐지가 되면 이 학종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학생 중심의 평가보단 선생님이 내리는 평가가 굉장히 중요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 외의 것들을 또 아이들이 준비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지는 거예요. 캐나다 같은 경우는 한국 입시에 비해서 굉장히 심플하다 보시면 돼요. 고3 내신 성적만 잘 준비해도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거기서는 캐나다가 워낙 나라가 크다 보니까 주별로 약간 다르다 이렇게 나와 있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네.
캐나다는 이게 주에 따라서 조금 정책이 다 있는데요. 주마다 그 졸업장을 줍니다. 그러니까 BC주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총 80학점을 이수를 해야 졸업을 할 수 있고요. 온타리오주 같은 경우는 총 졸업학점이 30학점. 대학교에 내가 목표로 하는 그 전공에 따라서 필요한 이수 과목이라든지 뭐 에세이라든지 비교과 활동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학교에 따라 다른 거지 사실상 그 주에 따라서 크게 뭔가 다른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저희 아이가 지금 나이가 좀 많이 늦지 않았나요?
다른 분들보다 조금은 늦긴 하셨어요. 왜냐하면 미국 입시 같은 경우는 중3부터 고3까지의 성적이 모두 들어갑니다. 그래서 미국보다는 지금 어머님 같은 경우는 캐나다 입시를 준비하는 게 현재 상황으로는 맞아요.
그렇군요.
혹시 성적표 갖고 오셨을까요?
제가 이거 가져오기는 했는데 최종적으로는 4년제 대학교를 바로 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고 싶은 거거든요.
다이렉트 입학을 원하시는 거죠, 어머니?
그럼요. 예, 예.
사실 명문대 진학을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유학원들이 많이 추천하는 방법이 이 칼리지를 통한 편입 방법입니다. 4년 동안 이 많은 학비를 굉장히 부담되기 때문에 사실 이건 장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용을 좀 줄일 수 있다는 거. 단점이라고 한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개런티가 안 되는 부분.
네, 명문대 편입이라는 게 사실상 모든 학생들이 그 칼리지를 가는 학생들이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가서도 아이의 GPA 성적이라든지 이런 걸 관리를 잘 해야지만 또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습니다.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고3 내신 성적을 upgrading을 할 수 있거든요. 명문대 그 진학을 위한 포커싱 돼 있는 그런 사립학교가 있습니다. 아이가 그 진학을 하기 위한 그 목표 대학과 전공에 맞춰서 뭐 이수할 수 있는 전공 과목, 선수 과목과 그 다음에 뭐 에세이 준비, 비교활동 준비 이런 것들을 입시 관련된 준비를 모두 다 그쪽 학교에서 준비를 해준다라고 보면 돼요. 네, 그래서 그렇게 upgrading 1년 정도를 하고 명문대 진학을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원장님, 이런 관리가 되는 학교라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성적표를 이제 보내주시면 학교 측에서 그 목표한 대학과 전공에 맞춰서 어느 정도가 인정될 수 있는지 범위와 앞으로 이수해야 될 과목에 대해서 나온다고 보면 돼요. 크레딧 수 보통 한 과목당 한 2,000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화로 200만 원 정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전체 비용이 그래서 35,000원, 4만 불 정도 남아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Pathway 프로그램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요?
대학교 안에 부속 칼리지에서 1년 동안 수업을 받고 2학년으로 본과 수업을 들어가는 그런 제도입니다. 조금 어려우시죠?
많이 어려운데.
그래서 제가 PPT를 좀 보여드릴게요. 나비타스 캐나다 대학 진학 프로그램 주요 내용을 보시면요. 이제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교 같은 경우 UTP 1하고 UTP 2로 나눠져 있어요. 네, 그래서 UTP 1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3학년 과정, UTP 2는 어떻게 보면 대학교 1학년 과정, 그리고 2학년 때 본과 학생들하고 수업을 듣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서연이가 아직 뭐 영어 성적이라든지 유학을 가기 위한 준비가 아직 안 돼 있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상 대학교 본과를 바로 들어가는 게 사실 아이한테는 조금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네.
이 UTP 2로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 이 국제 학생들끼리 수업을 교양 수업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부족한 ESL 수업 부족하다라고 싶으면 여기서 그런 과목들을 조금 더 채워서 준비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러면 UTP 1이나 2로 진행하는데 이 과정 개월수만 채우면 무조건 올라가는 건가요?
본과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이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 pathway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아까 그 칼리지와 다르게 대학교 입학 보장을 받고 들어가는 프로그램이에요. 그러니까 조건부 입학 허가서를 미리 받고서 들어가시는 거고요.
네네.
사실상 그 UTP2에서 아이가 성적을 잘 유지해야 되겠지만 지금 이 pathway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거의 분이 한 95% 이상이 본과 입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서연이한테 추천해 줄 수 있는 대학교, 예, 그거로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밴쿠버의 UBC 옆에 있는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교라고 있습니다. 교통편도 굉장히 좋고요.
네.
맥클린지에서 캐나다 종합대학교 1위를 한 학교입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나비타스를 통해서 진학 확률이 95% 정도 진학이 되고요. 실제 여기에서 한 50% 이상이 이 FIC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총 학생 수가 약 3만 5천 명, 여기서 20에서 25% 정도가 국제학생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8개 학부와 100여 개의 학사, 그리고 40여 개의 대학원 과정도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교의 유명 전공으로는요, 사실 비즈니스, 범죄수사, 그 다음에 IT 전공, 그러니까 컴퓨터 사이언스 계열, MBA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학교인데 사실 이공 계열 쪽으로 훨씬 더 유명한 학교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 학교를 좀 추천드린 이유가 여기가 co-op 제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취업까지요?
네, co-op 제도라는 건 아이가 뭐 1, 2학년 때 성적을 잘 유지해야 되겠지만 A 마이너나 한 B뿔 정도의 성적을 잘 유지한 학생들이 co-op 신청을 할 수 있거든요. 내가 원하는 그런 기업체에 co-op 신청을 해서 이제 어쩌면 실제 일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근데 이 사이먼 프레이저 대학교는 그 대기업인 마이크로소프트 회사나 IBM이라든지 코카콜라 이런 회사들 대기업하고도 거의 산학협력이 잘 되어 있고요. 유급 co-op이라고 해서 비용도 돈도 받으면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좋네요. 원장님, 그러면은 수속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네. 저희도 이제 입학 수속을 진행하는 수속팀이 있거든요. 1학기 성적이 이제 나오면 저희한테 그 성적 부분, 영문 성적 증명서랑 영문 재학 증명서, 그리고 여권 사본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전공 부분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지금 쭉 이제 전공은 변경을 못 하는 건가요?
네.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네.
캐나다 같은 경우는 학교 내에서 내가 수업을 먼저 들어보고 전공 변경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게 이공계열 쪽 같은 경우는 수학이라든지 화학, 물리 점수들이 조금 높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서연이 같은 경우는 문과 쪽으로 먼저 지원을 하고 나중에 들어가서 1년 과정 먼저 진행하다가 전공 수업을 들어보고 이과로 갈지 이걸 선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먼 길을 오셨는데 오늘 상담은 좀 어떠셨나요?
이게 유튜브로 보는 거는 사실 내용이 제한적이잖아요.
그렇죠.
원장님이 딱 핵심만 알려주셔가지고
뭐 전공 선택 부분이나 필요한 서류 부분들을 저희가 소통하면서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아빠랑 상의를 해보고 다시 연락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명문대 진학하는 방법 세 가지를 좀 알려드렸는데요. 잘 보셨을까요? 서현 학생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고3 막바지에 저희 쪽에 지금 상담을 왔고 지금 현재 성적으로 최대한 좋은 방법을 추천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나비타스라는 이 pathway 방법을 추천드렸습니다. pathway 방법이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더욱 자세한 부분은 저희 캐노유와 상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그래서 사실 명문대도 되게 좋긴 하지만 아이가 가서 잘 적응을 하고 캐나다 같은 경우는 졸업이 되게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그 과정도 중요하죠.
네.
학점을 잘 이수해서 취업도 잘 돼야 되기 때문에 아이하고 이런 부분들을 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